런치타임 잘 먹는 누나 세령입니다.
라이브 요리하는 누나 클레어.
반갑습니다. 네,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평일 낮 열두 시에 찾아뵙고 있는 런치타임 라이브, 그날그날 어울리는 점심 메뉴도 추천해드리고요. 다양한 정보까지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도 여러분은 카카오티비와 유튜브를 통해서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저희 웨더뉴스 즐겨찾기 그리고 구독하기 많이 해주시고요.
네.
또 어김없이 저희랑 채팅이나 소통 많이 해주신 분 중에 세 분을 추첨해서 바로 오늘은 에이드 기프티콘 보내드리니까 오늘도 저희랑 소통 많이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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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떤 분들 들어오셨는지 저희 인사부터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오해님 잡채 맛있겠다 하시고요.
네. 네.
유강남님도 들어오셨고 나쁜 놈님도 <laughs> 들어오셨고요.
음.
감자도리님 그리고 조조님도 들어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지금 날씨는 어떻게 느끼고 계시는지 좀 전해주시고요.
네.
어, 오늘 날씨 좀 어떤 것 같아요? 음.
근데 오늘 좀 아침이 좀 흐리지 않았나요?
음, 그, 맞아요.
미세먼지, 미세먼지, 그쵸?
미세먼지 때문에 굉장히 뿌연 하늘이 좀 보여서 여러분들이 좀 운전하실 때 좀 불편하시지 않았을까, 그리고 다니실 때도 불편함 느끼지 않았을까 싶은데 여러분이 계신 지역 날씨도 좀 전해주세요.
네. 네.
네, 오해님 날씨는 괜찮지만 공기질이 유유라고 말씀해주고 계시는데 마스크는 다들 잘 챙기셨나요, 여러분들?
음.
네.
필수예요, 진짜.
그러니까요. 저도 사실은 예전에 마스크를 쓰는 걸 굉장히 싫어했었는데 요즘에는 너무 미세먼지가 짙다 보니까 좀 자주 챙겨 다니고 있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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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저도 창문 잠깐 열었다가 공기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헛기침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음.
지금 울산은 추워요 라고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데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뭐 큰 추위는 없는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네.
다만 초미세먼지 농도가 지금 전국에서 나쁨 단계를 보이고 있는데요. 외출하실 땐 마스크를 잘 챙겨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이 대기 확산이 원활해지면서 늦은 오후부터 중부지방부터 점차 또 대기질이 점차 이제 좋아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낮 동안에는 좀 마스크 잘 챙겨 다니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리멤버님이 연막탄 터뜨린 것 같다고.
네. 아, 맞아요.
<laughs> 아, 그러네요.
마스크 안 쓸 수가 없지요 라고 네, 말씀을 해주고 계시고요.
그쵸. 필수죠.
어, 긍정남입니다.
네.
님, 뉴욕이시라고요?
오!
정말?
뉴욕 너무, 어, 저도 뉴욕에서 왔잖아요. 어, 뉴욕 지금 어때요? 뉴욕 되게 저는 춥다고 들었거든요.
음, 그러게요. 지금 추울 때잖아요.
음, 엄청 춥죠.
네, 와, 근데 뭔가 뉴욕에서 지금 채팅을 함께 해주시니까 저희 방송이 되게 글로벌한 느낌이.
네. <laughs>
<laughs> 네, 그리고 뉴욕에서도 잊지 않고 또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멀리서부터. 네.
네, 오늘 뉴욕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요리라면서요?
좋아요. <laughs> 갑자기 너무, 너무 다른데?
<laughs> 어, 뉴욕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요리라면서요?
<laughs> 끼워 맞추지 마세요.
<laughs> 아니, 왜 뉴욕 가면 생각나는 요리예요?
아, 뉴욕 한인타운에 중국, 중국 식당 맛집이 있어요.
맞죠? 네. 네.
<laughs>
뉴욕 가면 생각날 것 같아요, 이 음식.
그쵸?
네.
네. <laughs>
<laughs> 이렇게 이어가네, 이렇게 이어가네 하셨는데.
너무 끼워 맞춘다. <laughs>
그게 런치타임 라이브의 매력입니다, 여러분.
네.
<laughs> 오늘의 주제부터 만나볼까요?
네, 그렇죠. 보여주세요. 뿅.
뿅. 네.
네. 매콤하게 입에 착 감기는 고추 잡채 레시피.
레시피입니다. 네.
자, 어울리나요?
네, 어울리지 않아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그 저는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는데.
네. 털보 웅동자님, 차이나타운이요?
네.
하시는데, 네.
네.
뉴욕 차이나타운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쵸. 네, 뭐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대로.
<laughs>
네. 지금 어, 후루룩 찹찹 마이콜, 후루룩 찹찹 마이콜님. 어, 진짜 오랜만이시네요.
아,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어디 갔다 오셨어요?
반갑습니다. 조조님도 오셨고요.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그럼 저희가 이 고추 잡채, 정말 고추 잡채는 중국 식당에 가면은 항상 약간 메인 메뉴로 시켜서 먹거나 아니면은 배달 음식으로도 정말 많이 시켜 드시는데요.
네. 네. 음. 맞아요. 네. 음. 네.
이게 딱 보면은 워낙 야채들이 좀 많이 들어가 있고 좀 메인 요리이기 때문에 어렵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세요.
음. 네. 네. 음.
뭐 특별한 향신료가 필요하다고 하거나.
맞아요. 리멤버님, 뉴욕은 전 인류의 집합소라고. 그쵸? <laughs> 네, 재료 만나보겠습니다.
네, 보여주세요.
<laughs> 뿅.
뿅. <laughs> 네, 클레아의 고추 잡채 재료입니다.
네.
우선 저희는 돼지고기를 사용을 해가지고 돼지고기 고추 잡채를 만들 거예요.
네.
근데 여기에다가 당연히 이제 꽃빵을 곁들여 먹고요.
네.
여기서 소스는 생각보다 정말 간단해요.
음.
굴소스, 진간장, 블랙 소이 소스, 다진 마늘, 고춧가루, 후추만 있으시면은 정말 집에서 쉽게 고추 잡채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음. 어. 네. 음, 맞아요. 지금 꽃빵 없는 고추 잡채는 앙꼬 없는 찐빵 아닌가요? 라고 말씀해 주고 계세요.
인정, 인정.
네.
당연히 필요하죠. 그러면 네, 지금 달콤한 솜사탕, 솜사탕처럼 님도 고추 잡채 비싸지 않나요?
네, 너무너무 좋아요. 네. 네.
하시는데 맞아요.
네.
이게 중국 식당에서 고추 잡채가 그래도 좀 가격대가 있는 음식인데 저희가 집에서 정말 많은 돈 안 들이고 간단하게 만드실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음. 네. 음. 네.
그러면 레시피까지 보고 가실게요. 뿅!
뿅.
네, 우선 돼지고기의 잡내를 제거하기 위해서 밑간을 해주셔야 돼요.
네.
밑간을 하고 재워둔 돼지고기를 고추기름에 한번 볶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부추 같은 경우는 숨이 워낙 일찍 빨리 죽기 때문에 다른 야채들을 먼저 넣고 소스들이랑 센 불에 볶아주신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이제 부추를 넣은 다음에 숨이 죽을 때까지만 볶으시고 이제 꽃빵이랑 같이 곁들여 드시면 됩니다.
음. 네. 음. 네. 음. 네. 네. 자, 비싸니 싸게 만들자라고 <laughs> 말씀해주고 계시는데 집에서 만들면 정말 네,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요.
네. 음, 간단하죠. 네.
음.
지금 그러면 우선 저희가 이렇게 밑간을 해둔 돼지고기, 이 아이는 돼지고기 등심이에요.
네. 네.
돼지고기 등심을 넣습니다.
자, 시작부터 고기가 들어가네요. 네.
음, 그리고 고추기름.
고추기름. 네.
고추기름에 한번, 고추기름을 좀 넉넉히 넣으셔야 돼요.
아, 네. 넉넉히.
고추기름을 넉넉히 넣으시고요.
어, 지금 굉장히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예상했던 것보다.
네, 이게 양이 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자,
네. 네. 아, 소리.
돼지고기를 넣고요.
소리. 와. 대박이다.
오, 넣고 이렇게 고추기름에 골고루 볶아주셔야 돼요.
네. 네.
이렇게.
아, 여기까지 지금 튀고 있어요. <laughs> 괜찮아요?
<laughs> 조심하셔야 돼요.
엄청 튀는데?
괜찮아요?
네.
지금 영양만점 통닭님이 이름만 고추 잡채지 고추는 안 들어가지 않나요 하시는데, 이게 피망이 들어가는 고추 잡채도 있고 그냥 풋고추가 들어가는 고추 잡채도 있어요.
음. 네. 음.
그래서 풋고추를 반으로 가르신 다음에 씨를 제거를 하시고 이제 채 썬 다음에 이렇게 풋고추로 하셔도 고추 잡채고 피망으로 하셔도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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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멤버님이요. 클레어님 고추기름 말고요. I love you로 볶아주시면 안 되나요?
네.
<laughs> 라고.
아, <laughs>
아, 정말.
아, 와, 신박하다.
네. 안 될까요?
<laughs> 갑자기?
안 되냐고 물어보시니까 저는 전해드렸어요.
아, 되죠. 당연히 되죠.
<laughs>
<laughs>
I love you 한번 해주세요.
갑자기?
I love you.
<laughs> I love you.
<laughs> 네, 우와.
I love you too.
<laughs> 와, 고기, 고기, 고기 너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 크크크크 하셨는데.
고기 이백 그램, 레시피는 이백 그램이라고 써져 있는데 저는 이제 한 팩에 이백사십인가에 팔아가지고 이백사십 그램이에요.
네. 아, 네.
이게 좀 넉넉하긴 해요.
좋아요. 네. 지금 채팅창 난리 났어요. 소리가 지글지글 맛있는 소리, 하, 맛있는 소리.
음.
진짜 이 소리 사운드부터가 진짜 여러분.
어, 확실히 고추기름이 들어가니까 색깔 자체가 좀 중식 색깔이 나긴 나네요.
아. 어, 진짜 이게 향이 기침 나올 것 같아요.
음. <laughs>
<coughs> 아이고.
이게 고추기름 하실 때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coughs> 어떡해요. 코가 찔러, 진짜.
<laughs>
와.
전형적인 그 매콤한 중식 향.
어, 매콤한 향이 지금 확 터지면서 코끝이 간질간질.
네. 이렇게 골고루 한번 푸실래요?
네. 내가 요리하는 것도 아닌데, 요리하는 것도 아닌데 왜 이러죠?
<laughs>
<laughs> 그러니까 나 왜 이러지?
난 멀쩡한데. <laughs> 옆에서 기침하고 있어.
<laughs> 와, 미세먼지 때문인가? <laughs> 네.
아, 그럴 수도 있어요.
와, 고기다 라고 하시는데, 와.
자, 이렇게 돼지고기가 어느 정도 다 볶아졌다 하시면요.
네. 네.
바로 여기에다가 나머지 야채들을 넣습니다.
네. 야채가 들어가는군요. 네.
피망이랑 파프리카, 표고버섯, 그리고 팽이버섯, 양파까지 골고루 들어갑니다.
네.
취향에 맞게 넣으시면 돼요.
진짜 야채도 많이 들어가네요.
그렇죠.
거의 고기만 많이 들어간 게 아니라 야채도 지금 많이 들어갔어요.
음. 여기에다가 소스까지 같이 들어가고요.
음. 네. 이 소스는 지금 뭐뭐가 섞인 거죠?
소스는 굴소스랑 간장, 그리고 다진 마늘, 고춧가루, 후추 이렇게 들어갔는데, 여기서 좀 저만의 꿀팁은 바로 이 black soy sauce거든요.
음. 네. 네. 어. 아, 이거 한번 찍어줘야죠, 또.
이게 한국말로는 노두유예요.
네. 음.
그래서 중국식 간장인데 중국 분들이나 이제 동남아시아 분들은 많이 쓰시는데, 일반 간장보다 좀 이렇게 보시면은 보세요.
오. 네. 음.
좀 더,
네, 볼게요. 진하다.
좀 더 진하죠?
네.
그래서 이게 색, 네, 네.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되게 간짜장 느낌이.
아, <laughs> 이게 사실 실제로 먹어보면은 짜장면 만들 때 들어가는 춘장이랑 맛이 좀 비슷해요.
<laughs> 그 느낌 아니에요? 응. 네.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간장이랑 춘장의 사이, 그 사이 어딘가쯤.
어. 어. 맞아요.
그래서 그냥 일반 간장에다가 밀가루랑 콩이 들어갔어요.
네. 네.
그래서 점액 자체가 좀 더 찐득찐득하고 색도 세고 그래서.
음. 지금 오해님이요. 고기 밑간은 후추랑 다진 마늘로 하셨나요? 라고.
네, 미림도 넣었어요.
아, 밑간을 했고요.
자, 이렇게 야채들이 양파가 투명할 때까지 센 불에다가 골고루 볶으시면 돼요.
네. 네. 아, 색깔이 금색 진해지고 있어요.
음. 고기 밑간은 한 솔직히 집에서 하실 때는 십 분만 하셔도 그래도 어느 정도 잡내는 잡으실 수 있으세요.
음. 네.
근데 시간 좀 넉넉하신 분들은 삼십 분까지 하셔도 됩니다.
음.
길게 하실수록 좋아요.
네, 지금 끈적하네요 라고 말씀해 주고 계시고요.
음. 이렇게 골고루. 이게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
네, 고추 잡채 덮밥 먹고 싶다고.
아, 맛있죠.
밥 나오면 또, 그쵸.
밥도 맛있죠. 밥도 맛있죠.
예, 맞아요.
이렇게 골고루 볶아주세요.
예. 음. 뭔가 중국 음식 같아요 라고 말씀해 주고 계시네요.
그리고 나서 어, 네, 중국 음식이에요.
음. <laughs>
<laughs> 제가 고추 잡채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네, 골고루 볶아주시고요.
네.
또 중간에 물을 살짝 넣어주세요.
물이 들어가는군요.
네, 물을 삼분의 일 컵 정도.
물이 들어가는 이유는 뭔가요? 네.
그래도 너무 메말라 있으면은 나중에 꽃빵을 못 찍어 먹으니까 <laughs> 밑에 어느 정도 뭐, 어, 밑에 어느 정도 소스가 좀 있어야지 나중에 꽃빵 찍어 먹을 수 있어요.
음. 아. 그럼 물 좀 더 많이 넣어주시면 저 꽃빵 많이 먹을 건데. 맞아요. 네.
그래서
헐, 중국 음식이었다니 몰랐네.
<laughs> 네, 좀 한국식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정말 중식이에요, 고추 잡채는.
근데 진짜 모르는 분들 많으셨던 것 같아요. 음. 어. 진짜 몰랐던 분들 많으신 것 같아요.
이게, 음, 이게 중국말로는 칭짜오 뉴로스?
네. 네.
칭짜오 뉴로스?
어.
이렇게 할걸요?
네. 저는 자, 처음 잡채하면 당면 잡채만 잡채인 줄 알았답니다. 멍뭉이 야옹님.
아, <laughs> 고추, 그렇죠.
어. 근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네.
피망이랑 이렇게 고추가 들어가서 이제 돼지고기나 소고기랑 볶아주면은 고추 잡채예요, 여러분들.
음. 음. 아, 오늘 메뉴는 뭐죠 하셨는데 연성님 짱님.
고추 잡채요?
네.
<laughs>
네, 고추 잡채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네, 잡채 하셨는데 좀 생소하게 느껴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이렇게 골고루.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네.
그렇죠. 이 야채들이 잡채 모양이지, 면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약간 면의 역할을 하신다고 보면 돼요.
음. 어, 그러니까 면이 없는 야채가 들어간.
그렇죠. 면이 없는 야채와 고기가 들어간 중국식 잡채죠.
어, 저도 좀 생소해요.
음, 이렇게 골고루 볶으시고.
네. 어, 당면 안 들어가는 거였어요? 저 지금 알았네. 저도요.
네, 고추 잡채는 당연히 안 들어갑니다.
당연히 당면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그쵸?
네, 후추도 좀 넣어주시고요.
오, 네.
그럼 중간에 간을 한번 맞추고 좀 싱겁다 싶으면은 남은 소스를 넣으시면 돼요.
네. 네. 음. 고추 잡채 어른이 되니 좋더라고요 하셨는데, 그쵸?
음, 맞아요.
매콤하기 때문에, 네, 어른이 될수록 조금 더 땡기는 요리가 아닐까 싶어요.
소스를 한 스푼 나머지 더 넣고
음. 네. 네.
블랙 소이 소스도 아주 조금만.
조금 더 들어가고요. 네.
이게 카라멜 색소가 들어갔기 때문에 확실히 달달하진 않고 좀 색소를 입혀줘요, 음식에.
음, 달달할까요? 네. 아, 좀 더 진하게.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진한 색상, 맛있는 색상이 나와요.
네. 음. 지금 야채 싫어하는 초딩 입맛도 맛있을까요? 라고.
네, 이 고추 잡채 자체가 사실 아이들이 야채를 잘 안 먹잖아요.
음. 맞아요.
근데 아이들도 쉽게 먹을 수 있는 음식 중에 하나예요.
음. 음.
대신 아이들이 먹으면은 좀 고추씨기름이나 아니면은 고춧가루는 좀 덜어내는 게 좋죠. 너무 매울 수도 있으니까요.
아, 조금 덜 맵게.
네.
네. 지금 중국 음식점에서 시켜 먹어봤어요. 꽃빵과 같이 먹었던 것 같아요. 라고.
음, 드셔보셨을 거예요.
맞아요. 지금 그 요리를 함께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죠.
네.
유강남이 고기만 골라 먹어야지.
저런 분들, 저도 사실은 잡채 같은 거 먹으면 이렇게 고기만 골라 먹고, 어, 어떤 요리여도 마찬가지지만 고기만 좀 잘 골라 먹는 것 같아요.
네. 고기만 골라. <laughs>
근데 고기만은 조금 안 되고 고기를 좀 더 많이 먹는 걸로.
네. 좀 더 많이.
<laughs> 네.
<laughs>
아, 색깔 예뻐요.
네.
라고 하셨고, 네.
여기에다가 이제 이 아이들 다 볶아지면은 부추.
음. 부추가 들어가네요.
부추를 가득 넣으세요.
네. 지금 군침 도네요.
이렇게.
라고 말씀들 해주고 계시고.
부추는 숨이 정말 많이 죽는 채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요.
네. 아, 그러니까 마지막에?
여러분들 생각보다 많이 넣으셔야 돼요.
네. 음, 많이.
많이 넣고 부추의 숨이 죽을 때까지만 살짝 볶아주시고, 솔직히 이 과정에서는 불을 과감히 끄셔도 돼요.
네. 음. 네. 아, 거의 다 열기가 있기 때문에.
네, 열, 남은 열기로 부추 숨을 죽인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골고루 한번 섞어준다 생각을 하시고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음. 맞아요. 네. 아, 벌써 끝난 거예요?
네, 벌써 끝났어요.
대박. 지금 몸에 좋은 부추 부추 꽃빵에 얹어 먹으면 맛있더라고요. 부추 오호라고. 예.
부추, 그렇죠. 부추 향 자체가 워낙 고추 잡채를 완성시키는 향이거든요.
예.
그래서 부추는 꼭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들.
아. 유강남님, 야채는 실수로 먹는 음식인데, 점점점점.
아하! 자, 부추 숨이 다 죽으면 바로 접시에 덜어서 제가 꽃빵이랑 곁들여 먹을게요.
예. 네. 네. 오늘 야채 싫어하시는 분들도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여기다가
네. 플레이팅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접시 가운데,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초-, 다들 초간단이라고 하세요.
진짜 간단하죠, 여러분? 어, 진짜 간단하네요.
자,
음. 사실 요즘 막 너무 춥고 나가기는 싫은데 집에서 음식 해먹기도 귀찮고 이럴 때 입맛 없을 때 이렇게 매콤하게 간단하게 만들어 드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집에 있는 채소들이랑 고기 활용하셔가지고 굴소스랑 간장만 있으면 되니까요.
네. 음. 네. 지금 벌써 끝? 꽃빵은요? 라고 많이들 있습니다.
꽃빵 있습니다.
있죠, 여러분.
꽃빵 커밍.
당연히 있죠.
꽃빵 당연히 있죠.
네. 지금 끝이라고요? 다들 놀라셨어요.
음.
네, 진짜 빨리 끝났죠?
벌써 완성이에요. 접시에 이렇게 덜기만 하면 돼요, 여러분들.
진짜. 재료 준비만 해놓으면 간단히 하겠어요 하셨는데 정말 오늘은 눈 깜짝할 사이에 끝났어요.
음, 이 써는 단계만 좀 버티시면 돼요, <laughs> 여러분들.
응. 네. 아, 아, 써는 단계가, 네, 그쵸.
써는 게 약간 귀찮으실 수도 있는데,
오늘은 저희가 그 단계가 지금 생략이 돼서 미리 또 이렇게 썰어놨기 때문에, 네.
네, 썰어놨기 때문에 이렇게 고추 잡채를 접시에 덜고요.
와. 이렇게 하니까 더 예뻐요. 저 같으면 뭔가 이렇게 널찍하게 폈을 텐데 이렇게 동그랗게.
네. 음. 이렇게 놓고 꽃빵을 이렇게
어, 예쁘다. 네. 음. 네.
옆에다가, 꽃빵 정말 많죠, 여러분들.
네. 저를 위한 건가요?
<laughs> 네.
<laughs>
한 팩, 한 팩 다 쪘어요.
네. 어, 너무 좋아요.
꽃빵을, 쪄놓은 꽃빵을 이렇게 중국집처럼 옆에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네. 어, 향 너무 좋다. 네. 점점 이게 꽃빵이 하나하나 올라갈수록 제 마음은 지금 더 행복해지고 있어요. <laughs> 아, 예쁘다라고 말씀해주고 계시고요. 요리 잘하시네요, 클레어님.
음. 감사해요.
네. 빵은 무조건 맛있어 하셨고요.
음. 둘.
네. 어, 나의 긴 호흡님. 나도 걸스데이 미나인 줄, 아, 걸스데이 미나 씨 닮았다고, 우리 클레어 씨.
아, 저요?
<laughs>
아, 눈 때문에 그런가 보다.
아.
화장법이 비슷한 것 같아요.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이 많이 놀라신 것 같은데 반갑습니다, 여러분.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과찬이에요.
네, 반갑습니다.
완성!
와, 너무 예쁘다.
이쁘다! 딱!
오늘 진짜 초간단이에요.
그렇죠.
진짜 빨리 끝났어요. 나 사진 찍어야지.
이 위에다가 저희가 소스, 소스만 한번 살짝 뿌릴게요.
네. 와, 대박이다, 이거 진짜. 어쩜.
약간 메말, 플레이팅한 도중에 살짝 메말라서 소스 추가, 소스 추가.
네. 좋아요. 꽃빵 찍어 먹어야 되니까 많이 주세요, 소스. 꽃빵이 롤케이크 같아요. 라고, 네, 말씀해주고 계시고요.
음, 소스 추가.
네. 꽃빵도 튀기는 거 봤어요. 라고 하셨는데, 어.
어, 그렇죠. 꽃빵 튀겨서 이렇게 연유에 잘 찍어 먹자.
음, 맞아요. 예, 예, 예.
양꼬치 집에 가면 그렇게 많이 파세요.
맞아.
알죠, 알죠, 알죠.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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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칭따오랑 같이.
네, 맞아요.
네.
와.
끝!
먹으면 되나요?
네, 먹으면 됩니다.
맛있게 먹는 비법이 있을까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꽃빵을, 꽃빵 먹는 재미가 이렇게 결이 있잖아요.
네. 음. 네. 네.
결대로 뜯어 먹어요, 저는.
아, 그렇게 해서 언제 먹, 그렇게 해서 어느 세월에 먹어요?
뭔지 알죠?
한 번에 먹어야지.
<laughs> 저는 이게 저만의 취향일 수도 있는데, 예.
저도 옛날엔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 뜯는 시간조차 아까워.
이렇게 결대로 뜯은 다음에, 결대로 뜯은 다음에 요 사이에 넣어서 약간 막기, 막기처럼 이렇게 넣어서, 예.
그 시간에 하나 더 먹어야지. 아, 어, 매콤해. 응. 여기도 맛기로 먹고. 네, 어, 예쁘다.
이렇게. 그렇죠.
네.
이렇게 채소들 듬뿍 올리세요.
음, 역시. 네. 지금 꽃빵은 풀어서 쌈처럼 먹는 게 최고.
어, 저랑 취향이 비슷한 것 같아요.
결대로 꼭 먹어야 돼.
이렇게 해서 마세요.
어. 네.
그 다음에 이렇게 한 입에 먹는 거예요.
어.
맛있게 드세요, 여러분들.
진짜 먹기도 편하겠다.
음, 이렇게 한 입에 쏙.
네. 쏙. 맛이 어때요?
음.
맛있어요?
음.
<laughs> 표정 봐.
<laughs> 음.
그럼 저는 제 식대로 저는 고기 먹고 빵을 디저트로. 음. 한 입 먹고.
음.
음. 맛있어.
이게 확실히
음.
배달시켜 먹는 고추잡채보다 해서 바로 먹는 거니까 야채 식감이 아삭아삭아삭 살아있어요.
맞아요. 그리고 되게 집에서 담백한 느낌?
음. 네.
그러니까 뭔가 인스턴트 그런 느낌이 아니라 조미료 뭐 이런 느낌이 아니라 정말 그냥 집에서 가정식 담백한 어어어.
그렇죠. 예, 예, 예. 음. 네, 건강한데 정말 맛있으면서 그렇다고 심심하지도 않아요, 여러분들.
음. 음.
이게 확실히 간장이랑 아까 노두유 black soy sauce, black soy sauce가 들어갔기 때문에 확실히 중식의 그 특유의 맛이 살아있어요.
음.
그래서 노두유가 들어가야지 이 중식의 맛이 살아나기 때문에 여러분들 노두유는 진짜 팁이에요.
네.
꿀팁.
지금 유강남님이 와 저렇게 먹는 건 진심 처음 본다 하셨는데 제가 먹는 거야 아니면 클래식가 먹는 거야?
네. 어, 뭐, 어떻게 먹는 거야?
<laughs> 누 어떤 사람이 먹는 거 처음 보신다는 거지? 알려주세요. 음.
지금 궁합 맞는 음식, 어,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에다가는 밥, 쌀밥.
음. 음. 아이고, 맛있겠다.
음, 쌀밥.
덮밥처럼.
네, 이렇게 먹다가 이제 남은 아이들은 이제 쌀밥에 비벼 먹는 거예요.
음. 음. 님이유가 <laughs> 클레어님일까요?
음.
채령님일까요? 저요? <laughs> 저 말씀하시는 건가?
자, 저 한 번 더 싸 먹을게요.
응.
전 부추를 개인적으로 좀 좋아해서 피망이랑 부추를 듬뿍 올려서 먹겠습니다.
음. 음. 네. 음.
이렇게 또 한 번 쌈처럼 고기 쌈 먹듯이.
네. 맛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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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는 내가 막 먹는 것 같지?
음.
근데 저는 이렇게 좀 이따 먹어볼 건데 살짝 매콤하잖아요.
음. 음. 음.
매콤할 때 꽃빵을 마무리를 먹어주니까 그 매운맛을 잡아줘요.
그렇죠.
어, 어.
음. 꽃빵이 너무, 너무 보들보들보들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응, 응. 지금 이름표 가려져서 잘 안 보여하셨는데 사실 제가 이름표를 열심히 찾고 있었는데 오늘 이름표가 사라져가지고 다 이제 이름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음. 네, 아시잖아요.
<laughs> 채령입니다.
채령씨. 네, 채령씨예요.
네, 잘 먹는 누나 채령입니다. 네, 아까 시작부터 제가 몰래 찾았는데 네.
<laughs> 지금 리멤버님이 채령님 잠실인데 고추잡채 배달되나요? <laughs> 군만두는 서비스.
<laughs>
<laughs> 네, 제가 요리를 해서 채령씨가 배달을 갈게요.
네. 어, 괜찮죠.
<laughs> 그쵸?
제가 요리 못하니까 배달이라도 할게요.
네, 제가 요리를 할게요, 여러분들.
응, 맞아요.
네.
멍령님 하셨는데 이렇게 따로 먹어도 맛있는데요?
음. 그렇죠. 따로 먹어도 맛있어요.
응, 응,
그냥 밥을, 밥이랑 같이 비벼서 먹다가 꽃빵에 찍어 먹어도 맛있고, 아니면은 그냥 진짜 이 상태로 고추잡채 덮밥처럼 먹다가 밑에 나머지 소스들을 그냥 꽃빵에 찍어 먹어도 맛있어요, 여러분들.
응, 응, 응.
그렇죠.
음, 맞아요.
여기를 이렇게 해서 소스 밑에다가, 응, 채령 씨가 먹고 있는 것처럼.
응. 맞아요. 지금 저는 매콤할 때쯤 꽃빵을 먹으면서 매운맛을 중화시키고 꽃빵 먹으면서 약간 심심한 맛을 또 이렇게 먹으면서 음, 소스를 해주고 이렇게 먹는 것도 맛있는 것 같아요.
응, 응, 음, 음.
음,
그리고 그냥 간장만 들어갔으면은 좀 한식 맛이 많이 났을 텐데, 확실히 굴소스가 들어가면은, 굴소스 진짜 마법의 소스잖아요.
음, 음.
그래서 어느 음식에 굴소스를 넣으면은 바로 중식의 맛이 살아나요, 여러분들.
진짜. 음. 그 다음에 저는 이제 꽃빵이 조금 조금 남았잖아요.
음. 네.
요럴 때 이렇게 또 고기를 여기 위에다가 올려가지고,
아, 약간 슈마이가 딤섬, 딤섬 같은데?
음, 요렇게, 음, 딤섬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해주면은 또 맛있죠.
음.
아, 약간 컵케이크 느낌으로다가.
와. <laughs> 고추 잡채 컵케이크.
이거 왠지 흘릴 것 같은데 열심히 한 입에 먹을 수 있을까요?
음. 오. 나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음,
아. 음. 근데 이게 고추기름이 들어가고 고춧가루도 들어갔는데 채령 씨가 이렇게 드실 수 있을 정도면 그렇게 매운 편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음, 맞아요. 제가 매운 거 못 먹잖아요.
음. 진짜 그 특유의 고추기름의 향만 나지 그렇게 맵진 않아요, 여러분들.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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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음, 유광랑, 나 말을 못 하겠네.
네, 유광남님.
음, 음,
아, 클레어 누나랑 결혼하고 싶다. 맛있는 거 매일 먹고.
음.
<laughs> 오세요, 장가.
저도요, 저도요.
<laughs> 네. 다 오세요, 저희 집으로. 자, 그러면 저희가 <laughs> 너무 저희만 먹고 있는 것 같아서 점심 메뉴 추천해 드릴게요.
그러니까요. 음, 음.
점심 메뉴 보여주세요. 뿅!
뿅. 네, 오늘의 점심 메뉴는 고추 잡채입니다. 음.
오!
And 꽃빵.
진짜 피처링 꽃빵.
음, 음, 맞아요.
꽃빵 필수, 꽃빵 필수 여러분들. 진짜 이렇게 야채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갖가지 야채 같이 얹어서 드실 수 있고, 이렇게 정말 아까 만드는 거 보셨다시피 특별하고 너무 정말 많은 게 들어가지 않아요.
음, 음. 맛있어. 음,
그냥 야채들이랑 굴소스, 간장, 그리고 고추기름 정도만 필요하니까 여러분들 집에 있는 야채들 활용하셔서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자,
지금 달달달콤님이 결혼하면 안 해준다고.
네.
<laughs>
그러니까 그러실 건가요?
우선 결혼을 해보고 아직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
해보고, 해보고, 네, 해보고서는 이제 그 후기는 나중에 언젠가.
네. <laughs> 네, 언젠가, 언젠가 결혼하면 제가 후기를 말씀해 드릴게요.
네, 너무 맛있어요.
<laughs> 네, 오늘 에이드 기프티콘이죠?
음. 네.
첫 번째 분은 <laughs> 유튜브에 후루루 짭짭 마이콜, 후루루 짭짭 마이콜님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지금 옆에 위에 남은 거라도 주세요 하셨는데 저희가 에이드 기프티콘 보내드릴게요.
축하드려요. 네.
네.
네, 시원하게 드세요.
네.
그리고 카카오티비에 유강남님 축하드려요.
축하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lucky person
네. 네.
카카오티비에 오해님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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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축하드립니다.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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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네.
당첨되신 분들 세 분은 까먹지 마시고 내일 저녁 여섯 시 전까지 더블유엔아이 공육일삼 카카오톡 아이디 친구 추가하시고 성함 아이디 연락처 보내주시면 저희가 에이드 기프트콘 보내드릴게요.
세 분. 네. 음. 네. 음.
꼭 보내주세요.
네. 제가 지금 먹고 있는 게 물이 아니라 우유거든요.
네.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
부드럽죠?
음.
확실히 목 넘김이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아이들 좀 매운 거 못 먹는 아이들은 이렇게 우유랑 같이 먹으면 또 영양 듬뿍이잖아요.
음. 그렇죠.
초딩 입맛의 대표적인 입맛이기 때문에 요 궁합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마- 네.
네, 어, 호구마 백님도 처음 뵙는 분 아닌가요?
축하 축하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음.
네, 자 이제 저희 추첨도 끝났고요.
네.
지금 날씨 알려달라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요. 어, 오늘 미세먼지는 이제 오후에 중부지방부터 점차 해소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밤부터는 또 다시 찬 공기가 유입이 돼요.
네.
그래서 밤사이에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내일 아침 다시 추워집니다. 내일 서울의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오 도까지 떨어지면서 출근길 많이 추울 것으로 보이니까 여러분들 옷차림 따뜻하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이 반짝 추위는 이제 토요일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금요일과 토요일은 좀 옷차림 따뜻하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강원 영동 지방에는 토요일 오전에 또 한때 눈 소식이 있다는 점도 한 주 계획 세우실 때 참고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여러분.
달달달콤님, 오후 차가워지면 공기는 다시 깨끗해지는 건가요? 좋군 하셨는데 진짜 요즘에 저희가 하는 말이 추워지면은 미세먼지 걱정은 없는데 또 미세, 또 날씨가 풀리면 또다시 또 공기가 안 좋아지고 뭐 하나씩은 주의를 해야 되는 날씨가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 눈이 잘 안 와요 라고 하셨는데 네, 토요일에 강원 영동 지방에 눈 소식이 있다는 점 네, 기억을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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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세먼지가. 그렇죠. 네. 어, 네. 네, 여러분들 진짜 미세먼지 정말 조심하시고요.
네. 네. 네.
이렇게 정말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고추 잡채 한번 맛있게 만들어서 드셔보시는 걸로 약속해줘.
네. 약속해줘. 네, 지금까지 런치타임 라이브 잘 먹는 누나 채령이었습니다.
요리하는 누나 클레어. 안녕.
안녕.